높이가 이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전주천돌입니다. 장이 일 미터가 넘습니다. 인도네시아 정원석입니다. 한 삼 톤 정도 되는 거고요. 아, 쪼꼬석이고요. 요거는 순창 호피석입니다. 상강석이고요. 대추나무입니다. 영월 영춘 진안군 마이산으로 보았습니다. 어, 물, 어, 물고임돌이고요. 안에 물이 많이 고입니다. 십자가, 어, 십자가만 모아놨고요. 십자가가 여러 점 있습니다. 어, 전라북도 전주시에 전시장이 있고요. 정원석, 정원수 취급합니다. 대성수석입니다. 인도네시아, 필리핀, 러시아, 어, 중국, 사천, 장강석, 곤명석, 다양하게 갖추고 있고요. 어, 시간 있으시면 방문해 주시고요. 전라북도 전주천, 어, 원산경, 어, 그러한 돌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단석, 원산경, 전주천돌, 음, 전주천돌, 요것도 전주천 오석입니다. 전주천 오석. 이렇게 원산이 있는 거.
전주천 돌입니다. 브라질 돌입니다. 전주천 원산경입니다. 전주천 원산경, 물을 뿌리지 않고 촬영하고 있고요. 어, 브라질 겁니다. 브라질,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겁니다. 판매하는 거고요. 여기도 인도네시아입니다. 여기는 중국 장강 사천석, 문양석, 수반석도 많이 있습니다. 수반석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렴하게 판매하고요. 대성수석입니다. 감사합니다.